누가복음 15장 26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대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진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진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애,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맏아들은 밭에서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자기 집에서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습니다. 자초지종을 알아보았더니 동생이 돌아왔고 아버지는 그것이 기뻐서 살진 송아지를 잡았다고 합니다. 맏아들은 분노가 가득해서 집으로 들어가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가 나와서 들어가자고 달랬지만 맏아들은 마음을 바꾸지 않았습니다.
사실 맏아들의 불만은 동생에 대한 것보다도 아버지가 불공평하시다는 것이었습니다. 동생이 그렇게 나갔다가 거지의 모습으로 돌아왔다면 거기에 해당되는 벌을 주어야 하는 것이 마땅한데 되려 잔치를 열었다는 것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게다가 동생이 없는 동안 자신은 종처럼 일했음에도 자신에게는 염소 새끼 한 마리 잡아주신 일이 없었으면서 재산과 인생을 다 낭비하고 돌아온 동생을 위해서는 살진 소를 잡아 잔치를 연 것을 보니 아버지께서 자신을 사랑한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실제로는 동생을 더 사랑하는 것이라고 여겨지자 견딜 수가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이 맏아들에게 아버지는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었고 내 것이 다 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맏아들은 아버지와 함께 살았고 지금 사는 것이 은총이자 복이고 자신은 아버지의 유업을 이을 사람이었기 때문에 잔치나 살진 송아지는 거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동생은 다음 날부터는 아버지의 집에서 새로운 삶을 살 책임과 의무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형은 이미 멀리 가 있는 그 길을 둘째는 처음부터 다시 걸어가야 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맏아들에게 죽었다가 살아난 것 같고 잃었다가 다시 찾은 동생을 함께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우리가 아버지의 집을 떠나 있다면 하루라도 빨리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고 아버지의 집에 있다면 아버지의 자녀답게 살기 위해서 오늘도 그 아버지 하나님을 향해 눈을 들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올바른 삶을 자랑하려고 하거나 다른 사람보다 더 성숙한 것처럼 과시하고 싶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 순종하는 것이며 또 하나님을 닮아가는 과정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맏아들이 생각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한쪽으로 치우치신 분이 아니라 언제나 공평하신 분이신 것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유업을 이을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오늘도 하나님을 향해 눈을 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